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쉽고 빠르고 정확한 zSTEEL 2022와 실전테크라 시즌2 강사 박병섭입니다. 오늘 진행해 볼 영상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지난번에 공장동 부재 모델링, column 거더 빔, horizontal brace, purlin까지 모델링을 쭉 진행해 봤는데요. 그 부재 모델링이 끝났으니 이제 component 모델링 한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ekla 2021 화면이고요. 지난번에 자, 여기까지 모델링 했습니다. 그래서 column 거더 빔 부재와 그 다음에 지붕, 경사진 지붕, brace 부재까지 지금 모델링이 된 상태고요. purlin까지 모델링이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AutoCAD 2022 화면 전환하셔서 basic 파일을 열었고요. Base plate부터 한번 쭉 등록을 해서 component 입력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Z joint 실행하시고요. SC1 이 base부터 한번 등록을 한번 해볼게요. SC1 부재가 400에 400에 13에 21짜리네요. 400에 423, 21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제일 먼저 base plate 사이즈 입력하셔야죠. 자, base plate는 25T에 25T에 500에 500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hole pitch가 이쪽으로 2개 190이고요. 자, 이쪽으로는 hole이 둘, 넷, 여섯, 8개가 뚫려 있네요. 좀 특이한 base네요. 그러면 이쪽에 하나, 둘, 셋, 네 줄이죠. 자, 이거 모르시는 분 많은데, 자, 4개 입력하시고, 자, 여기 보이시는 hole pitch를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100, 한 칸 띄고 180, 스페이스입니다. 한 칸 띄고 100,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커서를 밖으로 딱 가져갔을 때, 예, 60, 여기도 60이죠. 그러면 엣지 60 값이 자동으로 계산이 된 거고요. 여기는 155 자동 계산됐고, 그 다음에 anchor bolt 사이즈 중요하죠. M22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보시면 M22, 22 아니고 M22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rib plate는 요 가운데 지금 하나 들어간 거죠. 1번 rib plate죠. 자, 1번 체크해 주시면 이렇게 입력할 수 있는 그 input 창이 활성화가 되죠. 사이즈는 지금 요 아래쪽에 보통 나와 있죠. Wing plate, rib plate 해가지고 12T 180이네요. 이 높이가 180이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12T. 자, 여기 width, 이 폭은 보통 이렇게 밖에까지 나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마감 그 하지 철물들 때문에 밖에까지 안 나가게 작업하거든요. 그래서 자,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Flange half 절반이 200이고 200에다 빼기 6.5 하면 193.5니까 190 정도 입력할게요. 자, 190이고 width는 190, 높이는 아까 180이었죠. 자, 그리고 여기 뭐 저 같은 경우 보통 한 저기 20이나 30 정도 남겨놓고 이렇게 chamfer를 따거든요. 30씩 남길게요. 160, 130.
그러면 190에서 160을 빼면 요 남은 값이 이제 30이 되는 거죠. 요 거리가 180에서 150 빼니까 요 남은 거리, 요 거리를 말하는 겁니다. 요 거리, 요 거리요. 요게 지금 30 정도 되는 거죠. 타입은 490 이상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는 490에 한 500 정도 좋은 숫자를 입력을 하고요. 그림이 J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J로 등록을 할게요. 그다음에 100, 100 이렇게 등록하시고 등록하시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등록까지 해주셔서 이 오른쪽 목록에 보여야지 데이터베이스에 등록이 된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조인트 디테일 그리기 한번 해서 확인 한번 해보고요. 자, 이렇게 잘 등록이 됐죠. 자, 나머지 사이즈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SC11하고 WC1 같은 200에 200 사이즈인데요. SC2도 같은 200, 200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sub column에 들어가는 이렇게 한 줄만 뚫리는 그런 볼트인데요. 자, 요거 등록할 때 부재 마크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SC11이고 여기 3번으로 SC11 등록해 주시고 WC1도 등록해 줘야죠. 그래서 WC1도 타입 number 다르게 해서 등록 이렇게 해주시면 SC11하고 WC1인 마크 A를 찾아가지고 이렇게 한 줄짜리로 홀을 뚫어줍니다. 베이스 등록 다 했으니 조인트 디테일 그리기 한번 해볼게요. SC1, 그 다음에 200, 200짜리 SC2, SC11하고 WC1, SC11, WC1 이렇게 부재 마크 구분을 하면 이 아래쪽에 이렇게 basic에 있는 부재 마크가 출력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베이스 등록이 완료됐습니다. 거더 스플라이스 조인트를 계산하다 보니까 좀 복잡해서요. 계속 했던 거 반복이니까 요거 부재 내력으로 그냥 좀 편하게 제가 등록을 할게요. 부재 내력 불러와서 등록하고요. 자, 588에 300은 M20짜리로 부재 내력 불러와서 등록하고요. 그 다음에 400, 200짜리 M20 부재 내력 불러오는데 여기서부터는 브라켓 길이를 700으로 할게요. 등록. 그 다음에 350175, 350175 부재 내력 불러오기 등록. 저는 좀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재 내력 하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직접 계산해 가지고 정확하게 하셔야죠. 부재 내력 불러온 다음에 사이즈 수정해 줘서 똑같이 맞춰 주셔요. 부재 내력 불러오기 등록. 250125짜리도 부재 내력 불러와서 등록. 자, 여기까지 진행하시고요. 조인트 디테일 그리기 해서 다 확인하시고 거더 splice까지 등록이 됐고요. Beam to beam joint. 자, JP11번을 등록할게요. JP11번. 자, 먼저 보이는 거 600에 200짜리, 600에 200짜리. 자, 2열이네요. 2열. Thickness 20T, 20T. 14개니까 7개 60, 2개 60 하면은 14개 되죠. 등록. 400에 200, 400에 200은 8개네요. 8개고 2열이라고 나오죠. 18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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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개, 4개 60, 2개 60.
등록. 350175짜리도 350175는 12T, 12T, 12T 2열이고 6개니까 3에 60 등록. 6개 300에 150은 4개네요. 300에 150 똑같이 12T고요. 2개 60, 2개, 4개 등록. 250125짜리, 250125짜리부터는 1열이네요. 자, 3개, 3에 또 60 하나. 거제트는 11T는 잘 안 쓰는 사이즈니까 12T 등록하겠습니다. 등록. 200에 100짜리, 200에 100짜리, 4개 M20 2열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2개 60, 2개 60. 자, 똑같이 12T 등록하고, 자, 조인트 디테일 그리는데 메인모드 사이즈는 좀 큰 걸로 선택을 해서 조인트 디테일 그리기 이렇게 확인하시고 빔 조인트 등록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저희 전체 조인트 파일 생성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column, 거더, 빔 조인트 등록이 완료됐습니다. Tekla 2021 화면으로 전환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우리가 component 생성하겠습니다. 베이스부터 생성하면 되죠. zSTEEL 2022에 자동 접합 실행하시고 column base, 지난번 했던 거니까 조금 스피드하게 진행하겠습니다. Column base create connection 생성해서 제일 먼저 column base를 쭉 생성해 주시고요. 그러면 base가 column 사이즈에 맞게끔 쭉쭉쭉 들어가죠. 이상 없이 잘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2층에 있는 거 column 거더 빔 bracket joint하고 beam joint까지 한꺼번에 진행할게요. Create connection. Component가 쭉쭉쭉쭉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Beam joint 끝났고요. 그 다음에 bracket joint 생성하고 있네요. 조인트 생성이 완료됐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column이 있으면 이렇게 이거 조인트 안 들어가거든요. 이거 지우고 이거 다시 이렇게 거더와 빔만 선택해서 이렇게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 기둥까지 이렇게 working point가 딱 안 맞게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component가 안 들어가거든요. 자, 요거 연장해서 경계 연장 하나 찍고 찍고 휠 클릭. 자, 이렇게 하면 connection까지 부재 포인트가 딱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component 생성 이렇게 하시면 돼요. 거더 빔 조인트 들어갔는지 click view로 깎아서 보면서 한번 쭉 지나갈게요. 자, 이거 지우고 beam joint 생성 이렇게. 자, 이상 없고요. 그 다음 라인 여기도 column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들어갔네요. 그래서 생성하시고 자, 이쪽 라인은 이상 없고요. 여기도 이상 없고요. 여기도 이상 없고, 여기도 이상 없고, 네, 잘 생성됐네요. 이 라인들은. 자, 요거 이렇게 생성하시고, 이렇게 빨갛게 뜨죠. 빨갛게 뜬 건 지우고 메인 부재 인식을 수작업으로 인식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생성, 지우고 커넥션 생성. 자, 이렇게 하시면 좀 더 쉽게 하실 수 있겠죠. 경계 연장 메인 부재 찍고 그 다음에 서브 부재 찍고 휠 클릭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커넥트 생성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자, 이렇게 하면 2층에 있는 부재들 component 생성이 쭉 완료가 됐고요. 자, 요거 부재 사이즈가 200, 200짜리였는데 요거 지금 187번이거든요. 그 component 등록으로 해서 component 생성 한번 해볼게요. 접합 등록 여기서 누르시면 이 캐드 쪽으로 넘어갑니다. 바로. 자, shear plate인데 200에 200짜리, 자, 200에 200, 요거 12T, 12T, 2개 60, 2개 60 해서 홀 4개 이렇게 뚫어줄게요. 왜냐하면 200에 100짜리가 12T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등록 187번 등록했습니다. 조인트 파일 생성해 주시고, 자, 다시 Tekla 화면 쪽 전환하셔서요. 자, 이건 해지하시고 girder와 포스트죠. 포스트 입력하는 겁니다. 자, 이거 선택하시고, 자, 위아래 포스트 선택하시고, 여기 보시면 beam to beam flange 있죠? 요거를 187번 선택해서 create connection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component가 자동으로 들어가죠. 여기 이 라인, 마지막 라인, 포스트까지 생성하겠습니다. 포스트 커넥션 잘 들어가고 있죠? 예, 여기도 이상 없고 이상 없고, 여기 그 상단이 9T니까 이 column이 이렇게 위로 stiffen 올라가잖아요. 요거 한 10mm만 올려줄게요. column end점을 10mm만 위로 이동하겠습니다. 좀 늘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동 이렇게 해주시면, 예. 자, 완료됐고 component까지 쭉 자동으로 들어갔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시면 2층에 대한 component 생성이 지금 완료된 상태거든요. 오늘 진행하는 영상은 여기까지만 진행할 건데요. 베이스하고 2층 커넥션 생성까지 완료했습니다. 제가 이제 그 지붕층 할 때는 좀 더 내용이 좀 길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끊어서 가려고 그러거든요. 다음 영상에서 지붕층 커넥션 생성하는 방법 다음 영상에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